나만의 동영상 광고가 필요하십니까? 내가 원하는 동영상을 내 손으로 만들고 싶습니까? mycf는 누구나 자신의 영상을 손쉽게 제작할 수 있는 특허 동영상입니다. mycf는 영상을 모르는 일반인도 누구나 개인 방송을 할 수 있는 특허 동영상입니다. 마음에 드는 영상을 골라 자신의 동영상으로 만드는 mycf. 웹상에서 원격으로 입력, 클릭만 하면 1분 안에 나만의 영상 제작 완성. 언제든지 수정 가능하고 마음에 드는 영상을 수시로 골라 쓸 수 있는 꿈의 영상시대. 대기업 CF 부럽지 않은 나만의 동영상 광고를 내 손으로 만들 수 있는 시대가 다가왔습니다. TV, 모니터만 있으면 누구나 자신만의 영상을 방영할 수 있는 개인 방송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. mycf가 이제부터 당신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드립니다. mycf는 mykum.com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. mykum.com.